약간 클럽 앞에 서 있는 느낌. 소, 소세지요?
세뇌당했어.
결국 가 올라가네요.
와, 둘 다 너무 예쁜데?
하나, 둘, 셋.
갈렸어. 오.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 특별 게스트분들과 삼 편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겨울 남친룩 이상형 월드컵입니다.
아,
이 컨텐츠를 준비한 이유는 우리가 이제 십이월 달이 되면 중요한 행사들 많잖아요. 뭐 크리스마스도 그렇고 동창회도 있고 연말 파티, 가족 모임 다 많잖아요. 이럴 때 좋은 인연이 생기거나 좋은 추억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코디를 좀 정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좋다. 크리스마스.
또 이제 연말에 옆구리 시려우니까.
너무 좋아.
이수님 크리스마스 날 뭐 하시나요?
아, 저 진짜 뭐 할까요?
생각지 못한 답변이었나 봐요. 깡님이 적지 않게 당황했어요. 본인한테 질문할 줄 몰랐는데
이수 씨는 제가 볼 때 강아지와 함께 맛있는 거 먹으면서 산책하고
아, 우리 애기랑. 저 십육 년째
집에 가둬놓는 건가요? 이수 씨 좀 나가야죠.
끝난 다음에 경민 씨를 만나러 가자.
어, 좋아요.
경민 씨 약속이 있을 것 같아요?
이수 씨와 함께 소주 한 잔을 하면 좋지 않을까. 아름답죠?
소주요?
아, 네.
크리스마스에. 다들 솔로 크리스마스죠?
저희 워크샵이 있습니다.
네. 모르겠어요. 저는 어디 있을까요?
<laughs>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코디도 있을 거고 구독자분들 예쁜 코디를 좀 모아서 이상형 월드컵을 진행할 겁니다. 다수결로 선택을 하면서 이 남녀가 선택한 겨울 남친룩의 최고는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거 월드컵 너무 좋아.
맞아.
재밌어.
막 패션 막 디테일 다를 수 있지만 그냥 또 느낌 가는 거. 어, 요거 포인트 너무 좋아. 어, 요거 설레. 요거 따뜻해 보여.
바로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바로 하고 얘기하기.
약간 설명.
어, 생각 오래 하면은 안 되거든.
음. 그냥 선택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아, 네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헷갈리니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단! 야!
이 친구 좀 아는 친구인데.
어디서 많이 본.
선택해볼까요? 하나, 둘, 셋! 오! 이 대 이야?
이러면 어떡해요?
이수씨, 이거의 매력이 뭔가요?
따뜻해 보여서 좋아요.
아, 또 코트 자체가 포인트가 되고 좀 꾸민 느낌이 나잖아요.
형이 포인트.
목폴라에다가 코트 포인트도 있고 스트랩도 음. 있고 신발이랑 바지랑 전체적인 느낌이 어그 아닌가요, 이거 지금?
오.
따뜻하면서 분위기가 잡혀 있으니까.
저도 이 룩이 더 분위기 있어 보여요.
너 귀 놀리는 거 좋아해?
어, 괜찮아. 귀 놀리는 거 안 좋아해? 어.
아마 이렇게 우리가 멋진 척하면서 막 이렇게 울린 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가 크리스마스 약간 분위기 있는 연말이잖아요?
난 그래도 이거.
야, 그럼 내가 바꿔야 돼. <laughs> 컬러가 화려하게 예쁘긴 하지만 구독자분들이 쉽게 따라하기에는 요게 좋지 않을까.
연말에는 저거.
연말에 무드가 어렵네요. 아, 올라왔습니다. 이번에는 겨울 남친룩 투표 먼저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내가 졌어.
아, 이수씨, 요거 어떤 포인트가요?
이거보다 안 튀어서?
더 깔끔하기 때문에.
깔끔한 게 좋아요.
오. 형이 선택한 이유는 너무 너무 느낌.
너무 편한 느낌이에요. 주말에 영화 보러 가는 그런 느낌? 근데 연말은 좀 포인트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네. 어, 맞죠, 맞죠.
가방이랑 머플러 컬러 포인트도 좋고.
맞죠. 어, 좀 머플러를 좀 했어야 됐는데 딱 요 코디 일단 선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이 패네요 벌써.
아니, 지금 너무 좋아요. 원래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요.
아,
하나는 아, 굉장히 훈훈한 이 표정이죠.
너무 잘생겼는데요?
무스탕 청바지 부츠, 이제 코트 코디입니다.
네.
무스탕이냐 레드 포인트냐. 아, 이거 조금 어려운데?
갈까요?
벌써 정하셨어요?
어, 근데 난 보자마자.
저희 보자마자 정하기로 했잖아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무스탕.
무스탕이 하나만 있어도 코디하기 쉬운기도 한 것 같아.
맞아, 예뻐.
무스탕이 호불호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 오히려 호불호 없다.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여성분들이 안 싫어해, 생각보다.
남친룩으로 가능하다.
그리고 커플로 입기도 좋아요.
오히려 남자가 자기들끼리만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 같아.
오. 역시 남친룩은 무스탕. 다음에 또 똑같은 코트 룩인데 디테일이 좀 달라요. 하나 골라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야. 이거 남자 여자 갈렸어.
아, 갈리네. 어떤 포인트인가요?
둘 다 괜찮긴 한데 굳이 비교하자면
네.
되게 말로 표현이 힘들어.
느낌이, 분위기가 네네.
느낌이 좀 더 남친룩스러운가?
좀 블랙 베이스로 다 돼 있어서 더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요거는 좀 밝으니까 채도가
아, 조금 화려한 느낌이 있어서 어려울 수도 있다.
이거, 이거 아니에요?
어, 같은 코트죠?
<laughs> 아, 근데 이거 예쁘다.
이런 느낌이에요.
예쁜데?
저도 남친룩이라고 한다면 요게 좀 가깝지 않나.
저 근데 이거 브이넥이 추워 보여서.
아, 추워 보여서 안에 니트를 좀 높게 바꿨으면 괜찮았을 것 같다.
이렇게 오늘처럼.
어.
진짜 엄마의 마음이네요. 엄마의 마음이 동물.
거의 건강 전도사. 감기 안 걸리는 스타일로.
어려워.
비슷한 듯 다른 느낌인데 머플러를 한 코디죠. 근데 약간 이 분위기가 깡패네요.
이거는 인스타 업로드용 사진으로 찍었잖아요.
네, 이건 그냥 집에서 캡처한 건데 표정도 캡처해 있어서 <laughs> 어, 이거 얼굴 좀 가려줘야 되는.
덩그러니 아니, 아니 코디는 나쁘지 않아요.
맞아요, 코디 예뻐요.
아니, 남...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느끼하게 있어요?
난 내 얼굴이 좀 슬퍼 있어가지고 선택 못했습니다.
왜 안 해요?
하나, 둘, 셋.
왜 나랑 다 마음이 다른 거야?
추워 보이지 않나요, 이수 씨?
아니 근데 소화하기 좀 어렵지 않나? 베이지 신발, 색깔 코트에 저 이게 제일 쉽고 예쁘잖아.
네, 신발, 머플러까지. 근데 일단 사진 분위기가 크리스마스에 좀 잘 어울리게 잘 찍었다.
머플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남자들도 이렇게 안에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근데 여성분들이 많이 하는데 남자들도 저런 느낌 굉장히 괜찮아요.
난 머리 스타일이 예쁜 것 같아.
남친룩의 정석 머리죠.
여자친구 있을 것 같은 사람같이 생겼어요, 딱.
네. 오, 깡시 대 깡시인데. 아,
이 대 이.
첫 번째는 좀 너무 격식 느낌이고 요게 진짜 남자친구 룩 같아.
어?
뭔가 좀 편안하면서.
바뀌었어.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쵸? 좀 너무 격식 같아서 미팅할 때 입기 좋은 것 같아.
오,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구독자분.
조금 더 남자친구.
네, 좀 더 남자친구 느낌이 있죠.
저건 약간 솔로 느낌.
조금 추워 보여.
놀러 갈 때 느낌.
어, 약간 클럽 앞에 서 있는 느낌.
<laughs> 맞아요. 또 깡 대 깡이네요.
발 되게 귀엽게 또 이렇게 올렸네요.
<laughs> 이게 뭐야, 저 포인트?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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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갈렸다.
아, 또 갈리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더 느낌들도 되게 영하고 좀 나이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귀여워.
이 발이, 발이.
아니, 코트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난 이게 좋아.
아, 이거 솔직히 둘 다 너무 비슷해.
소세지가 어려 보여.
소세, 소세지요?
저거 소세지 코트라 하지 않아요?
떡볶이, 떡볶이.
<laughs> 제가 볼 땐 여기 달려있는 toggle이 소세지처럼 보이지 않았을까.
발상의 전환이에요.
일단 이거 제가 선택하자면 이것도 다 훌륭하긴 하지만 이건 좀 비슷한 느낌들이 앞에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떡볶이를 한번 올려보면 좋지 않을까.
아, 아니죠. 소세지, 소세지.
아, 소세지 코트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후드를 입은 느낌과 안에 셔츠를 입은 코디인데요. 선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후드 좋아하시나요? <laughs>
언니가 좀 편안한 느낌을 좋아해가지고.
꾸민 것보다 좀 더 꾸안꾸 느낌.
꾸꾸보다 꾸안을 좋아하네. 편안하게.
이거 혹시 이거 짠 거 아니죠? 계속 삼 대 일 나.
알고 보니까 몰래카메라.
어,
이수 씨 이거 고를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제가 볼 때 이거 고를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이거 너무 멋있는데요?
너무 멋있다.
또 십 강에 올라갔네요. 야, 근데 강력한 얼굴 깡패와 만나가지고.
아까 그분 같은데요? 왜냐면 이거 이 워머가
아!
아!
저의 눈썰미 보셨습니까? 머리 스타일도 똑같아요.
뭐 하루에 두 컷을 찍으신 건가?
어, 신발도 똑같아요.
다른 날인데 결국 돌려막기에 걸린 거죠, 우리한테.
걸린 거죠. 남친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이 대 비겼는데.
아, 근데 이거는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저는.
오, 코트 올라갑니까?
네, 왜냐면 이게 조금 어려워요.
좀 어려워.
네. 아이, 또 떡볶이 대 아, 소세지.
소세지죠. 소세지 대 소금빵.
어, 이거 어렵긴 하지만. 오, 요거 오케이 올라갔습니다.
<laughs> 더 쓸쓸하게 또 본인을 본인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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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느낌이, 야, 저 남친도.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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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됐으면 좋겠어요.
아, 같은 셔츠네.
화이트나 블루냐, 음. 이런 차이네요. 지금 후드 코트를 입었고요.
저, 저 근데 아, 이거 선택하고 물어봐야겠네요.
하나, 둘, 셋. 오!
제가 뭘 물어보고 싶었냐면 셔츠의 타이를
네네.
저도, 저도 넥타이.
저 괜찮나요? 물어보려고 했어요.
난 넥타이 싫어.
직장인 룩 같아요. 아, 머플러 붙었어.
컬러 포인트를 줬고.
저는 결정했습니다.
응.
어, 나도 결정했어.
아, 근데 좀 고민이 되긴 했어.
이수 씨, 이거 어떤 포인트예요?
이게 더 쉬워 보여서 옷 입기?
두 분 다 워머를 하고 있네.
근데 저는 오히려 이쪽이 심플하지만 그 안에서 더 생긴 것 같아서 저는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센스 있는 건 맞는데 블루 컬러의 목폴라랑 이런 거를 남자분들이 하기 좀 어렵거든요.
근데 오히려 가방이 없으면 더 쉬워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보통 어둡게 입으시니까 목폴라 하나만 색깔 딱 줘서 쉬울 것 같은데 이게 더?
어, 그럼 저 바꿀래요.
가스라이팅 당했다.
세뇌당했어.
오케이. 센스가 신발 이런 걸 봤을 때 겨울 룩에 좀 더 이지하게 잘 어울릴 것 같긴 하네요. 아, 또 깡대깡이네.
세련이냐 편안함이냐네.
오! 근데 화이트 팬츠 과하지 않나요?
안 가요.
저 룩 자체가 너무 예뻐요.
제가 볼 때 왜냐면 세련된 느낌이 되게 편안한 느낌이어서 좀 더 설렘의 포인트가 많아 보이잖아요.
아, 좋아요. 아,
근데 궁금한 게 저 코트 안에 있는 거 다른 옷이 아닌 붙어 있는 거예요?
맥코트를 레이어드 한 것 같아요. 이게 봄 코트를 껴입어가지고 카라를 딱 세워서 입은 거죠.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저는 저색 코트를 좋아해요. 남자친구가 입었을 때, 네.
베이지 느낌.
위에만 이렇게 A라인 만들어서 열어서 입었잖아요.
네네.
그런 게 또 되게 예쁘고 음. 여자분들도 그런 모습이 좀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아, 이제 몇 번 안 남았는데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저건 제가 볼 때 우승 후보 같아요. 완벽했어요, 자세도. 아, 부전승이네요.
아, 부전승 바로 올라갑니다.
와.
야, 야, 이거 저 투표 안 하면 안 됩니까?
와, 잠깐만.
해야죠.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아, 너무 어렵다.
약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친한 언니 동생들이랑 다 같이 있는데 남자친구가 데리러 왔어. 그때 입었으면 하는 옷.
정했어, 정했어.
어, 나 더 어려워진 것 같은데?
몰입 확대죠?
하나, 둘, 셋.
어, 갈렸어?
제가 볼 때 깡씨는 그냥 본인 찍고 싶지 않아서 구독자분을 눌러주신 것 같아요.
아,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야, 결국 결승에 만나야 되네요.
결국은 결승에서 만난
아, 결국 카멜 코트가 올라가네요.
와, 둘 다 너무 예쁜데?
약간 세련됨이냐.
좀 더 디테일 있는 센스 있는 느낌이냐. 요거 상황극이 있나요?
음, 진짜 자존심 상해갖고 싸운 애가 있는데 길 가다 마주쳤어. 근데 걔 남친이 너무 잘생긴 거야. 그때 내 남친이 옆에 있어. 그때 입었으면 하는 옷.
오케이. 그럼 이거 우리가 뽑지 말고 연애 뽑는 게 우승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남친룩이니까.
아, 이거 너무 어렵잖아.
아, 근데 진짜 어렵다. 근데 난 정했어.
보여볼까요? 하나, 둘, 셋! 아!
갈렸어.
아, 나는 이 코디 자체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
저는 개인적인 취향으로 이런 카멜 색깔을 더 좋아하기도 하고 깃이 내 남자친구라면 깔끔한 걸 입었으면.
좀 깔끔한 코트였으면 좋을 것 같다. 야, 어렵네요.
실패 확률이 얘가 더 낫지 않아?
아, 근데 사실 이게 언니가 레이어드에 집중을 해서 그렇지 레이어드가 없었으면 그냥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여가지고.
근데 이게 너무 달라요.
맞아요.
맞아.
분위기가.
편안하지만 좀 센스 있는 감성적인 느낌이고, 이거 완전 세련된 데일리 룩에.
나는 길 가다가는 이거 입었으면 좋겠고 레스토랑 맛있는 건 저거 입었으면 좋겠어.
욕심이 진짜 많네요.
오케이, 훈훈하게 마무리하나요?
아니면은 두 분이 골라주세요.
저는 사실 근데 그냥 이십 대, 삼십 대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 이십 대 여자분들이 더 좋아하는 건 저런 느낌일 것 같고 삼십 대나 조금 이제 나이가 있는 분들한테는 이런 느낌?
어... 그럼 약간 열린 결말로 갈까요?
네, 좋아요.
<laughs> 왜냐면은 두 가지 스타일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오늘 이렇게 해서 겨울 남친룩 이상형 월드컵을 진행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치열했다.
근데 예쁜 옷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너무 치열했어요.
보는 것만으로 감각이 올라간다니까.
어, 그러니까요. 저도 이렇게 트렌치코트에 레이어드 해봐야겠어요.
어, 오늘 하나 또 배워가는.
저 한 번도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
저는 조금 반성했어요. 이렇게 예쁘고 쉽게 그냥 입을 수 있는 옷들이 있는데 그걸 못했기 때문에 오늘 많이 배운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 야, 오늘 또 주옥 같은 꿀팁과 명언 팁까지.
전 뭐 사기꾼 아닙니까? 그 정도면.
오늘 진짜 도움 많이 되지 않았나요?
어, 네, 너무 많이 됐어요.
음, 너무 됐어요.
응.
진짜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제 채널보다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와서. 일단 이 남친룩 깡씨가 끝까지 올라와서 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스타일리스트 깡이다. 이런 컨텐츠 너무 좋고 너무 즐겁게 했습니다.
네, 어. 이제 연말 됐는데 아마 중요한 자리 많을 거예요. 오늘 코디를 조금 참고하셔가지고 중요한 자리에 간다면 좋은 추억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봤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형, 나도 싫어하는 여자 패션 있어! 남자들이 싫어하는 여자 패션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 하나, 둘, 셋! 야, 만장일치 X!